모델링을 하다 특별하게 원형 같은 걸 만들어야 할 때 유용한 기능입니다. 여기 보면 밑에 mesh에 transform에 To Sphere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Shift Alt S가 이제 단축키입니다. 그래서 Shift Alt S를 누르고 드래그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sphere 모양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런 입체적인 표면도 어떤 구형으로 만들 때 되게 유용합니다. 구형으로 만들고 extrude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어떤 특정 표면의 원형의 그런 모델링 해야 될 때 유용한 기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모델을 가면서 extrude 기능은 이제 익숙할 텐데요. Inset Face라고 면에 대해서 각자 나눠주고 그 면을 또 삽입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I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면이 되는데, 이때 여러 개의 면을 할 때 이렇게 inset를 하면은 형태가 모두 합쳐진 형태로 됩니다. 근데 여기서 I를 누른 상태에서 I를 한 번 더 누르면 Individual 기능이 켜집니다. 이런 식으로 각 면에 대해서 inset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유롭게 그 모델링 하시면 됩니다. Low polygon 모델에서 깔끔한 hard surface normal 표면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Bevel을 한번 해보고요. 이렇게 보면은 각진 게 보이시죠? Object에 Shade Smooth를 처리하면 전체가 너무 부드럽게 처리됩니다. 이때 오른쪽 탭에 가셔서 Normal란에 Auto Smooth를 켭니다. 그러면 30도로 이제 돼 있죠. 그러면은 30도 이상에 되는 부분은 그 날카로운 엣지가 유지되고 30도 이하의 각도들은 전부 부드러운 smooth shade 처리가 됩니다. 옆면도 이렇게 깎아보면 역시 깔끔하게 잡힙니다. Subdivide를 modify해서 할 수도 있지만 단축키로 컨트롤 1, 2, 3, 4 이런 식으로 지정할 수 있고요. 원래 모습으로 변경하려면 컨트롤 0번으로 하면은 다시 원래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Subdivide를 단축키를 통해서 빠르게 할 수 있고요. Modify에는 자동적으로 이런 식으로 stack이 쌓이고요. 나중에 취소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Bevel은 기본적으로 바깥쪽으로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됩니다. 근데 안쪽으로 역으로 하려면 P를 누르게 되면 profile로 안쪽으로 이렇게 됩니다. 컨트롤 B로 bevel을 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P를 누른 다음에 바깥쪽과 안쪽으로 어떻게 파이게 될지 그걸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모델링의 반대편 면 사이를 서로 선택해서 서로 굴처럼 뚫는 방법입니다.
이어줄 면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I를 눌러서 Inset Face로 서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Ctrl E로 보면은 Bridge Edge Loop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게 되면 서로 연결된 부위 면이 서로 이렇게 굴처럼 뚫리게 됩니다. Vertex를 mesh 표면에 그런 흐름을 따라 움직이게 하는 기능입니다. 간단한데요. G키를 누르고 한 번 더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옆에 근접한 어떤 엣지의 흐름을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표면의 형태는 이제 유지를 하고 이런 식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G키를 누르고 하면은 이렇게 되고요. 만약에 여러 개인 상태에서 하게 되면은 이거는 그 edge loop, edge slide 기능으로 이렇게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표면에 있는 이 표면의 mesh 표면을 따라서 움직이게 되고 엉뚱한 방향으로 나가지 않도록 이렇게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Mesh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떨어져 있는 vertex들을 병합하거나 중첩되어 있는 vertex들을 서로 정리해주는 기능입니다. 서로 떨어져 있는 vertex를 선택하고요. Ctrl V를 누르면은 Remove Double Vertices로 있습니다. 이걸 누르게 되고 Merge Distance를 조절하게 되면은 이 거리를 따라 기준으로 vertex들이 서로 병합됩니다. 혹시 모델링 하다가 매우 미세하게 이런 식으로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실제로는 떨어져 있는 그런 것들을 정리할 때 이런 Remove Double Vertices를 사용하면은 매우 유용하게 clean하게 정리해 줄 수가 있습니다. Loop Edge를 누르면 항상 이런 양쪽 선 사이에 중간 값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내가 원하는 한쪽 면, 한쪽 라인의 그런 선을 따라서 나오게 하고 싶으면은 이 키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오른쪽 선에 따라 이렇게 edge loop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반대쪽에 있는 선으로 가게 하고 싶으면은 F를 누르면은 반대쪽 선의 형태를 따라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선으로 된 단면도를 만들어서 그거를 회전시켜서 입체적인 모델링을 하는 방법입니다. 1번을 누르고 옆면으로 보이게 한 다음에 mesh를 가져옵니다. 그 다음에 Alt M으로 전부 한 곳에 merge시켜서 점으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 그릇을 하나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extrude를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A로 전부 선택해 주고요. 이 상태에서 왼쪽에 스핀 기능이 tool에 있는데 혹은 F3번에서 스핀 기능을 실행하셔도 됩니다. 실행한 다음에 앵글을 360도로 해주고요. 조금 이상하죠? 그래서 axis를 셋 중에 하나를 1 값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Z를 1로 하고요. 나머지를 0으로 해줍니다. 그 다음에 스텝과 이런 것들을 조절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모델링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 앵글은 처음에 0이 돼 있으면은 이거를 조절을 해갖고 어느 정도 회전을 시킬 것인가 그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60도를 하게 된다면은 전부 한 바퀴를 돌아서 완벽하게 이제 원을 그리고요. 이런 식으로 어떤 도자기나 뭐 주전자 이런 식의 모델링 할 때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습니다. 같은 모델을 어느 한 지점을 중심으로 해서 원형으로 빠르게 배치하는 방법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중심이 되는 모델 하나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기존에는 Individual Origin으로 이제 돼 있는데 이거를 3D 커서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걸 중심으로 돌게 된다는 얘기인데요. Shift D로 복사를 하고 R을 눌러서 회전을 시킬 건데 그걸 Z축으로 눌러서 그 다음에 30도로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 30도로 회전했죠. 그리고 아까 했던 그 기능들을 반복하려면 Shift R을 눌러주면은 아까 했던 액션들을 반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빠르게 원형으로 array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모델에 비어있는 표면을 메꾸는 방법입니다. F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아무것도 없는 이제 면이 생기는데요. 여기서 Ctrl F를 눌러서 Poke Face를 하게 된다면 한 점으로 모이는 면을 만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Alt F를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로 되는 삼각형화 되는 mesh 이런 면으로 할 수도 있고, 이렇게 fill 상태에서 다시 Ctrl F로 여기서 Triangulate Face, 삼각화, 면을 삼각화한다는 건데 이걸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메꿔질 수도 있습니다. 혹은 여기서 Ctrl F를 누르고 G키를 누르게 되면 Grid Fill이라는 뭔가 좀 topology가 있는 방식으로 메꿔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 자신이 이제 원하는 그런 기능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객체를 이렇게 만들 때 UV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객체를 처음에 이렇게 기본 객체들을 만들 때 Generate UV를 체크를 하고 보시면은 UV가 펼쳐진 채로 제공이 됩니다. 다른 객체도 마찬가지로 UV가 생성된 이후에 UV가 제공이 됩니다.
자, knife project라는 게 있는데 어떤 mesh에 특별한 mesh의 모양을 이제 투사를 해갖고 여기 mesh 안에 그 형태 그대로 깎아서 이제 깎아내는 이제 그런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텍스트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텍스트를 이렇게 가져와서 텍스트는 이제 탭키로 누르면 이거는 모델이 아니에요. 일단은 그냥 2D 텍스트예요. 그래서 ArTech 제 채널 적고 탭키를 누르면 다시 이제 돌아오고 Origin Center Face를 해갖고 좀 중앙에 둔 다음에 이걸 90도로 이렇게 해줍니다. 자, 아직은 이건 이제 텍스트이기 때문에 이걸 모델링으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F3으로 Convert를 검색합니다. 그럼 Convert to가 있는데 이걸 누르게 되면은 두 가지가 나와요. Curve from Mesh Text가 있고 mesh와 텍스트에서 커브를 뽑는 게 있고 밑에가 있는데 커브, 뭐 meta surface, 뭐 텍스트에서 그거 이제 mesh로 교환을 한다. 아, 바꿔준다는 얘기예요. 이걸 밑을 해주면은 텍스트는 날리고 mesh만 이런 식으로 모델링 mesh만 이렇게 남게 되죠. 자, 이제 여기서 이거를 로테이션 하고, 자, 그 다음에는 여기다 이제 새길 거예요. 이제 projection을 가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처음에 이제 먼저 이제 새길 요거 글자랑 글자를 선택하고 Shift를 누르고 이거 새겨질 이제 실린더 모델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숫자 키를 눌러서 카메라를 이렇게 orthographic 딱 정 방향으로 이제 보는 요걸로 해야 돼요. 입체로 보면은 제대로 안 새겨져요. 이렇게 카메라가 보는 방향에서 이제 새기는 거기 때문에 여기 전체 쭉 제대로 새기려면 이런 식으로 올바른 방향으로 이렇게 되도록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Shift를 누르고 그 다음에 정중앙에 온 다음에 탭키를 눌러요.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 요 edit mode가 이제 된 거죠. 그럼 여기서 knife라고 검색을 해보면 knife면 knife project라 돼 있죠. 이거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자, 글자가 이제 새겨지게 됩니다. 아, 지금 여기 약간 지금 여기 덜 새겨진 것 같죠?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자, 정중앙에 오게 한 다음에 한번 이 정도 약간 위치를 시켜서 다시 Shift를 선택해주고 knife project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자, 제대로 새겨졌죠? 그 다음에 extrude를 해갖고 extrude 안으로 밀어 넣으면은 자, 글자가 모델 안에 이제 새겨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자면은 이제 텍스트나 뭐 여러 가지 뭐 모델링, 어떻게든 모델링 파일을 만들어요. 그래서 모델링 뭐 글자든 모델링 어떤 형태를 만들고 그 다음에 먼저 처음에 걸 선택하고 뒤에 걸 선택한 다음에 knife project를, 그리고 반드시 정 이렇게 그 orthographic view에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모델에 선을 추가할 때 컨트롤 R로 하면은 그 loop cut edge slide, 이렇게 loop cut 이제 slide로 하나씩 추가할 때도 있는데요. 이렇게 offset 그 edge slide라는 방법인데, 기준이 되는 선을 잡고 컨트롤 shift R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그 잡은 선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이제 선이 두 개가 추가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위치가 이렇게 많이 차이 나죠, 기준으로. 그래서 2를 누르면은 이 기준된 선을 중심으로 똑같이 나갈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요. 다른 데도 Shift Ctrl R을 누르고 조절하고 E 키를 눌러주면은 똑같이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만약 두 개씩 선을 좀 동일하게 추가를 해야 될 때면 loop cut 그 컨트롤 R이 아니라 그 Shift Control R 기능으로 이렇게 동일하게 이렇게 들어가게 선을 추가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모델링 하면서 boolean이라는 그 modifier가 있는데요. 어떤 객체를 서로 이제 겹쳐갖고 이런 부분을 뭐 깎아낸다든가 이 부분만 남기고 여기를 없앴다든가 뭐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 상당히 이제 기존 건 이제 좀 불편한 그런 것도 있어요. 결과도 미리 보기도 힘들고. 근데 add-on 중에 그 preference 가서 add-on 그 가서 bool tool이라고 있는 거를 체크를 해주시면은 간단하게 쓸 수 있거든요. 상당히 유용한 기능인데, 먼저 이제 깎아낼 객체를 먼저 깎을 개체를 먼저 선택을 하고 깎일 개체를 후에 선택한 다음에 Shift Control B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 bool tool operator로 쭉 나옵니다. Auto boolean이 있고 brush boolean이 있어요. Auto boolean은 그냥 말 그대로 자동으로 바로 처리해 주는 거고, brush boolean은 자기가 직접 이렇게 객체를 움직여서 어디를 깎을 건지를 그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밑에 brush difference로 있어요. 이걸 눌러주면은 자, 보시면 이렇게 깎을 공구가 되는 객체가 이제 이런 식으로 변했죠. 그래서 이거를 자 움직여서 이런 식으로 움직여 주시면은 어디가 boolean이 될 건지 스케일도 되고요. 뭐 로테이션도 물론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제 원하는 부분을 이런 식으로 찾아서 이제 boolean이 이제 좀 됐다 그걸 싶으면은 이걸 이제 여기 boolean modifier라고 있는데 지금 boolean의 그 확장 버전이요. btool이라고, bool tool이라고. 그래서 이거를 apply를 눌러주시면은 이제 이건 이대로 이제 되고요. 여기 보면 객체가 아마 다른 그 뭐냐 보이는 게 다른 형식으로 아마 보일 거예요. 이게 Viewport display에서 이게 아마 display as bound로 될 거예요. 원래 이게 solid로 이렇게 하면은 돌아오죠. 근데 이제 깎을 때 이제 잘 보이게 하려고 이걸 bound로, bounding box로 이제 변형이 돼 있어요. 지금 깎인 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 지금 원래 객체의 그 polygon 구조에 따라 이렇게 깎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부분은 뭐 잘 이제 뭐 처리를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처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가지고 이렇게 bool tool로 이제 이런 식으로 그 brush boolean으로 이제 움직여서 이제 깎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mesh에서 이게 좀 둥그러진 부분이나 이런 뭐 울퉁불퉁한 부분을 어떤 평면적으로 좀 쫙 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이렇게 점을 선택하고 컨트롤, 그 다음에 키보드 탭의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면 연속으로 이제 선택이 되죠. 이 상태에서 이쪽 면을 좀 평평하게 만들고 싶다면은 스케일을 S를 누르고 그 축에 맞는 부분을 누르고 이렇게 슬라이드를 누르면 됩니다. 근데 이게 좀 평평 완벽하게 피게 하고 싶다 이러면은 다시 S를 누르고 그 축을 누른 다음에 숫자를 0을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서로 이렇게 평평한 평면이 될 수 있습니다. 면의 선 같은 걸 지울 때 이거를 일일이 선택해서 X로 Dissolve Edge나 뭐 Edge를 선택하는데, 이런 식으로 지우는 방법도 있지만은 이런 식으로 걸쳐지는 이제 선들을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선택한 방법은 그 Alt Control 누르고 선을 선택해 주면은 요 이제 그 루프가 이렇게 선택이 되거든요. 여기서 X를 누르고 Edge Collapse를 누르면은 서로 양쪽 선 사이에 양쪽 선을 합쳐서 중앙에 하나로 만들어 주는 게 Edge Collapse입니다. Merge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이거는 선 자체의 두 개에 관련된 기능입니다. Edge Collapse를 사용하면 선 하나로 합쳐질 수 있습니다. Crease edge라는 거는 이제 주름을, crease 이제 주름을 잡는다는 뜻인데요. 모델링 같은 거 할 때 이제 smooth를 이렇게 넣고 나서 이제 이 부분에 이런 것들을 뾰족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예전에는 이렇게 뭐 3 엣지법이라든지 그래서 이렇게 엣지 끝에 이제 좌우를 이렇게 넣어서 이를 쫓빗하게 만드는 이제 방법이 있는데요. 근데 이거를 <clears throat> 이건 이제 모델링 polygon이 늘어나는 방법이고, 이렇게 이거를 만약 이 부분을 좀 더 주름을 잡고 날카롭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edit mode에서 Shift 2로 그 crease edge를 이제 그 crease 값을 이제 높여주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주름을 잡게 됩니다. 그래서 뭔가 이런 부분이나 뭐 이런 부분을 좀 각을 지게 하고 싶다. 그 subdivide가 되어도 그래갖고 이런 끝부분만 하고 나면은 이제 이런 사이는 자연스럽게 자동으로 이제 되는 거고, 그 edge도 crease edge도 다시 이제 그 역방향으로 다시 그 수치를 낮추면은 다시 되돌아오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edge를 추가하지 않아도 그 subdivide를 했을 때 그러니까 그 날카로운 형태를 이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add-on 중에 Loop Tool이라고 있는데, 그 add-on 가셔서 Loop Tool 검색하시고 이제 그걸 활성화시킨 다음에 그건 이제 양쪽 사이를 이제 모델 사이를 이제 연결해 갖고 이제 다리를 만드는 기능이에요. 원래도 이제 bridge tool이 있긴 한데 이제 모델 이제 하나의 사이를 이렇게 선택을 하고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은 Loop Tool이라는 게 있습니다. 컨트롤 1을 눌러도 Bridge Edge Loop도 있는데, 이제 요건 약간 다른데 이제 Loop Tool 하면 이제 요 이제 add-on으로 들어간 게 이제 bridge 부분 이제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샘플 이제 설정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strength 강도를 통해서 이게 좀 이렇게 빵빵하게 될 건지 아니면 홀쭉하게 될 건지를 이제 만들 수가 있어요. 좀 더 심플하면서도 필요한 기능만 더 주셨다 보면 돼요. 그리고 트위스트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꼬아서 할 건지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꼬으면 이런 식으로 트위스트 된 그런 기능이고, reverse 하면 반대로 이렇게 되는 거고, 리무브 페이스는 아마 이 안쪽에 있는 face를 뭐 이제 지운다라는 뭐 그런 얘기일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사라지죠. 리무브 페이스를 해주면은 어차피 이제 안 보이기 때문에 그 면을 지우면은 이제 더 이제 아낄 수가 있겠죠. 그래서 bridge 그 Loop Tool을 add-on을 키고 그 다음에 그 연결할 이제 <clears throat> 면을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눌러서 Loop Tool 메뉴에 bridge 이걸 해주면 됩니다.